안녕하세요, 부찾남입니다. 992세대면 엄청난 대단지죠. 992세대 청약에 지금 경쟁률이 55대 1이 나왔습니다. 이게 작년이나 뭐 재작년까지만 해도 그렇게 놀랄 만한 일이 아닌데 요즘처럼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을 때 이렇게 경쟁률이 높게 나온 거는 한 번씩 짚어볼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뒤에 보이시는 단지가 단지 조감도인데 어떻게 이런 경쟁률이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바로 단지가 어딘지부터 보시면 이편한 세상 주촌 더 프리미엄입니다. 자, 이 주촌이란 곳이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기는 어디냐면 지역적으로는 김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경쟁률을 한번 보시면 기본적으로 해당 지역 1순위에 전부 다 완판이 된 상태고 현재 55대1 경쟁률이 나온 거는 여기 대형 평수죠. 여기 한 세대 뽑는데 55대1이 나왔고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3대1에서 한 4대1 정도로 해서 1순위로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김해인 거죠. 그러니까 서울이나 경기도도 아니고 이 지방에서 분양하는 아파트가 현재 1순위에 완판이 났는데 이게 왜 이렇게 완판이 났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해당 단지의 조감도를 보시면 뭐 일반적인 아파트 조감도죠. 자, 근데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이렇게 공원으로 형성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 들어오는 위치가 어디냐면 자, 주촌 선천지구라고 해서 이렇게 큰 규모의 새로운 단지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여기 무지개공원 바로 맞은편에 지어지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무지개공원이고 여기 맞은편 산속에 만들어지는 단지인 거죠. 자, 근데 아까 전에 주촌 선천지구라고 했는데 위에서 사진으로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해당 지구 같은 경우는 아파트 단지가 몇 개 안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대규모 단지랑 여기 중간에 몇 군데만 들어왔고 나머지는 전부 다 땅이랑 구역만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즉 어떻게 보면 선천지구 같은 경우는 다 채워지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는 단지인 거죠. 자, 그럼 지도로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이 김해라는 도시를 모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모르는 상태에서 이 해당 지역의 대장 단지랑 그 다음 여러가지 가격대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빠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 호갱노노에 들어와서 여기 분위지도를 클릭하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분위지도를 클릭하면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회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파란색이 가장 비싼 단지고 여기 주황색이 두 번째 단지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분위지도를 통해서 이 동네에 대장 단지가 어디 있고 어느 주거 단지의 가격대가 높은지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분위지도상으로 파악해 봤을 때는 파란색으로 표시되고 있는 부분은 여기 부분이죠. 그다음 여기 주변으로 해서도 전부 다 주황색이기 때문에 여기는 장유 쪽인데 어쨌든 이쪽이 가격대가 높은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디냐면 이쪽 연지공원 근처인 거죠. 여긴 공원으로 형성돼 있고 지하철도 부산으로 연결되는 단지인데, 그 다음 이쪽이 지금 김해에서는 어떻게 보면 대장 단지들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실제 우리 단지가 들어오는 위치가 어디냐면 이쪽에 들어오는 단지입니다. 자, 그래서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먼저 지도상으로는 여기 단지고 위성비로 보시면 해당 단지는 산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위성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현재 산으로 되어 있고 이 앞에 공원이 형성돼 있다고는 하지만 여기 주변으로 전부 다 맨 땅입니다. 길만 전부 다 만들어진 상태인 거죠. 맞은편에 엄청나게 큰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그럼 도대체 여기가 왜 완판이 났는지를 살펴보려면 분양가를 보시면 되겠죠. 현재 분양가가 얼마에 형성되어 있냐면, 자, 84타입 기준으로 가장 고층 같은 경우는 한 4.8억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걸로 보여요. 다음 나머지 84타입 또한 중간 가격은 한 4.7억, 그 다음 비싸면 한 4.8억까지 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 4.8억이 매력적인 금액인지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이쪽 단지의 가격을 알기 위해서는 여기 옆에 보이시는 이쪽 단지들의 가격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가장 먼저 대단지 가격을 한번 보시면 현재 해당 단지의 84타입 기준으로 최저가로 나오고 있는 금액은 얼마냐면 4.8억에 나오고 있고 그 위로는 4.9에서 5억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내역만 보셔도 자, 7월 달에 거래가 됐는데 5억에 거래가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쨌든 여기 단지 같은 경우는 여기랑 거리적으로 멀지는 않고 이 주촌지구 같은 경우도 어쨌든 나중에 전부 다 편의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채워지면 미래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분양가적인 측면에서도 여기 가장 비싼 게 4.8억, 그 밑으로는 뭐 4.7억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 대단지 금액의 가장 최저가랑 가격대가 비슷하다 보니까 이러한 이유 때문에 경쟁률이 나름 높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김해로 온 김에 김해 대장 단지들은 과연 얼마만큼 떨어졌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여기 단지 같은 경우는 얼마까지 올라갔었냐면 자, 작년 12월에 5억 8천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이게 현재는 지금 4억 후반, 5억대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최고가 대비해서 대략 한 20% 정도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현재 그 정도 금액은 뭐 날짜상으로는 2020년 후반대 금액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약 2년 전 가격으로 다시 돌아온 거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여기 연지공원 바로 앞에 있는 여기 신축 단지입니다. 2022년 3월에 완공됐는데 여기는 얼마까지 올라갔었냐면 한 6억 중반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한 6억 5천까지는 거래가 됐던 것 같고 현재 나오고 있는 최저가 매물로는 한 5억 2천, 그 다음 최근 거래된 금액도 한 5억 초반대 거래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이걸로 봤을 때는 여기도 대략적으로 한 20% 정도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장유 쪽의 가격도 한번 보시면 작년 같은 경우는 거래가가 거의 한 5억 초중반, 그러니까 한 5억 4천에서 5억 5천 정도에 거래됐던 것 같은데 현재 나오고 있는 최저가 기준으로 매물 가격은 한 4억 6천, 그 다음 거래되고 있는 것도 한 4억 8천.
한 요 정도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퍼센트로 치면 대략 뭐 20% 정도 깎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현재 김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랑 여기, 그 다음 여기 대장 단지들이 전부 다 대략 한 20% 정도 빠졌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격 분석을 해볼 때 이 지역별로 대장 단지들이 얼마만큼 빠졌는지를 한번 조사해보면 약간 지역별로 편차도 보이고 그걸로 인해서 왜 그런지 또 한번 분석해 보시면 많은 공부가 될 걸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쨌든 여기 단지 같은 경우는 1순위 완판됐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계약까지 가는지도 한번 지켜봐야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인기는 있어 보입니다. 그렇게 인기 있는 이유로는 가장 첫 번째로는 분양가가 가장 크겠죠. 어쨌든 주변 대단지보다는 분양가가 조금 저렴했기 때문에 이 지방에서도 완판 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청약 나오는 것들은 여러 분양가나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해서 요즘처럼 이렇게 경쟁률이 낮을 때 여러분들만의 기회를 찾아가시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